One and two 밀어냈습니다. 일, 이간 빠져나갑니다. 자, 일 호 주자 정근우가 삼 루 돌아서 홈까지 옵니다. 홈까지, 홈에서 홈에서 득점입니다. 정근우 홈까지 파고듭니다. 점수는 삼 대 일, 한 점 더 달아나는 한화 이글스 오선진의 적시타입니다. 득점 올릴 때는 오선진이 해결을 해줬는데요. 잡아당겼습니다. 어, 삼 루수 맞고 굴절! 굴절됩니다. 정근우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자, 이 삼 번 타자 자리에 김성훈. 자, 좌측으로 타구 날아갑니다. 좌익수 쫓아갑니다. 담장 그대로 넘어갑니다. 오선진 솔로 홈런. 시즌 일 호 홈런입니다. 오늘 오선진은 안타 세 개, 그 가운데 세 번째 안타는 솔로 홈런입니다. 점수 십일 대 일입니다.
감을 뭐 완전히 찾은 듯한 그런 오늘 경기의 타격감이 변화구를 이제 공략을 해서 좋은 타이밍에 공략을 했다라는 점.
네.
이게 이제
유격수 키를 넘겼습니다.
아, 오선진 오늘
오선진, 야, 안타 네 개입니다.
자, 사 안타 경기가 오선진 선수가 그동안에 있었는지는 어, 한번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